네, 안녕하세요. 뽀야입니다. 오늘은 지금 하늘에서 이렇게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축복받은 날인 것 같은데요. 오늘은 드디어 제가 수익금으로 받은 그 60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을 기부금을 전달을 하기 위해서 행정복지센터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들어가서 소중한 수익금을 어려운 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을 항상 사랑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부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이 안으로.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연락받고 예, 너무 감사해요.
아, 네. 아, 네.
이게
저도 기쁘죠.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 신청서를 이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이제 이렇게 기탁을 하시겠다는 신청서거든요.
아, 네. 네.
이거를 작성을 하시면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로 입금을 하고 저희가 이제 한 2명 정도 이렇게 저소득 가구를 선정을 할 거예요.
아, 네.
그래서 30만 원씩 저희 관내에 나눠드리는 걸로.
아, 네. 네.
그래서 여기 뭐 이렇게 성함을 적어주시고
네, 좋은데 써주십시오. 네.
예, 귀하게 잘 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이제 기부금을 <laughs> 내고 나왔는데요. 막 가슴이 두근거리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뽀야의 행복찾기 구독자 일동으로 해서 네, 그렇게 기부를 했고요. 이렇게 사랑의 열매도 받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너무도 힘들고 어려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실 텐데요. 여러분도 이렇게 주변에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는 힘들지만 그런 희망찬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너무 감사드리고요. 기분이 너무 좋네요. 네, 어쨌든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도 돌고 아침에 야, 입질 왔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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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아, 오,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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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좋았어. 아, 오, 됐어. 오, 나왔습니다. 지렁에 나온 계곡지 멋진 붕어. 일단 살림망에 넣어두겠습니다. 잠깐만. 이곳 계곡지에서 만난 멋진 붕어입니다. 끈적끈적합니다. 네. 한번 보시죠. 40cm 정도 나옵니다. 방생하겠습니다. 잘 가라.
우와, 좋았어. 아, 씨알이 좀 잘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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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 이 배는 바닥 찾는데 한 20번 던졌습니다. 20번. 아, 고생한 보람이 있네. 아, 이 한방터에서 턱걸이 월척 나왔네요. 턱걸이 월척. 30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잘생겼습니다, 붕어는. 자동 방생 됐습니다. 자동 방생. 네. 한 두어 마디 급하게 올라왔다 내려갔는데, 아, 맞습니다. 아, 이렇게 입질이 한번 오면 연달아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좀 집중해서 낚시를 할 필요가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떨칠 필요 없이 그냥 건져도 되겠네요. 턱걸이 월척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리 와라.
찌는 멋있게 올려줬습니다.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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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이렇게 생겼네요. 네, 이벤트 때문에 정확하게 계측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31.7cm 나오네요. 그죠? 네, 이 녀석도 방생을 하겠습니다. 가라. 됐어, 됐어. 야, 나왔습니다. 네. 월척은 충분히 되겠네요. 그죠? 아, 네, 정확하게 월척이네요. 네, 턱걸이네요. 지금 나오다가 부두를 감아가지고 조금 애를 먹이고 나온 녀석입니다. 네.
이렇게 <laughs> 붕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 좋네요. 네, 그 연밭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붕어가 거무튀튀한 게 전형적인 연밭 붕어, 네, 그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이 녀석은 방생을 하고 저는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가라.